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카이미 대표이사 정준원입니다. 저는 서울 아산병원에서 전문의를 시작해서 현재 가천대 길병원 소화기내과 부교수에 재직 중입니다. 예, 저희 기업은 두 가지인데요. 그게 인공지능을 이용하여서 초기에 있는 종양 및 암을 판별하는 거고요. 둘째, 그 암을 갖다가 복강경 수술 시 편리하게 수술할 수 있는 클립과 센서를 개발하는 데 있습니다. 이제 인구의 노령화 밑으로 위 대장 내시경 시술이 굉장히 많아지고 이제 초기 암 및 종양을 진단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런 암을 쉽게 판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제 주된 창업의 동기입니다. 또한 내시경 시에 이 암을 발견한 다음에 외과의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제 처음 복강경 수술을 위해서 마커가 필요합니다. 이런 표시 방법에는 형광 표시법, 자가열 표시법 또 등이 있는데 이런 모든 이 기술의 불편함이 있어서 자성을 이용한 클립을 이용해서 이걸 표시한 걸 찾아내게 된다면은 많은 환자들과 의사들이 편리할 수 있게 이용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인구의 노령화 등으로 항상 이제 인류의 꿈은 병이 없이 오래 사는 게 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암은 80이 되면 거의 3분의 1이 걸리는 병이고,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병은 이제 소화기 암입니다. 그러나 인간은 항상 실수하기 쉽기 때문에 내시경 중간에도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닥치게 되고요. 이를 인공지능을 통해서 좀 더 실수를 극복하고 그다음에 초기에 병을 발견할 수 있다면은 환자들 및 의사들도 큰 도움을 받고 또 환자들도 또 그로 인해서 편하게 또 적절하게 큰 자기 수명을 늘릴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기업이 이런 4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되고자 해서 창업을 했고요. 앞으로도 그 길을 위해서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창업하게 되면은 사실 현재 의사라는 직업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창업을 하는 건 굉장히 큰 도전입니다. 그래서 완전히 다른 분야고, 하지만은 이게 환자를 직접 대하고 시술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면은 그 중간에 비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도 좋은 기업들이 많지만은 이 미충족 수요에 대한 게 아직도 많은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제 조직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여기 그 빈 부분을 채울 수도 있고, 또한 이를 통해서 사업과 또 사업도 성공할 수 있고, 또한 모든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, 이런 게 될 수 있다면 가장 큰 영광이 아닐까 해서 이 창업을 시작했습니다.
차이점은 이제 제가 이 4차 산업혁명의 중심에는 결국 데이터가 핵심입니다. 그래서 제가 현직 의사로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모으고 저 혼자만 뿐만 아니라 여러 동료 양질의 데이터가 내시경 데이터가 필요합니다. 이제 그 중심에 있어서 창업에 가장 유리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일단은 가장 완벽한 이제 제품을 만드는 게 목표죠. 그래서 저희 현재 이제 아직은 정확도라든지 완성도가 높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2, 3년 내에 시장에 만족시킬 만한 제품을 이제 출시하는 게 가장 목표고요. 3, 4년 이후에 기술 특례 상장을 통해서 또한 회사 외형을 키우는 것도 큰 목표입니다. 저희 기업은 이제 주로 이제 특히 내시경 의사들, 외과 의사들 시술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이제 주된 소비자가 될 것이고요. 그 선생님들을 편하게 해주면 또 환자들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같은 세계적 경쟁력 있는 업체를 만드는데 많은 동료 선배들과 후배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꼭 같이 안 가본 길이지만 꼭 같이 가보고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고요. 그 기업의 또 대표가 되고자 합니다.